오늘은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남긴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고 그 속에서 기쁨과 슬픔, 때로는 깊은 갈등을 경험하죠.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인간관계의 본질을 누구보다 냉철하고 솔직하게 분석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다소 비관적으로 비칠 수도 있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기 위한 값진 교훈들이 담겨 있습니다. 복잡한 관계 속에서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고 싶다면 오늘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아마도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인간 본성의 민낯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쇼펜하우어의 통찰을 따라 인간과 관계, 그리고 우리 내면의 고독에 대해 깊이 탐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통찰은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가 변할 것이라고 기대하거나 내가 노력하면 상대를 바꿀 수 있다고 믿곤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 단언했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바뀌지 않는다. 마치 달이 항상 같은 면만 보이듯이 인간도 변치 않는 고유한 본성을 지닌다. 살다 보면 어떤 사람에게 실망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희망을 걸기도 합니다. 저 사람은 분명 좋은 사람이 될 거야. 혹은 내 진심을 알면 저 사람도 달라질 거야 하는 생각으로 오랜 시간과 감정을 쏟아붓곤 하죠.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사람의 기본적인 성격이나 습관은 생각보다 훨씬 뿌리 깊게 박혀 있습니다. 한 사람이 반복적으로 같은 실수를 저지르거나 특정 상황에서 항상 비슷한 방식으로 반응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본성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무리 좋은 조언을 해주고 아무리 깊은 사랑을 주어도 본성적인 부분까지 바꾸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이러한 노력이 상대에게는 부담이 되고 나 자신에게는 좌절감만 안겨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본성을 이해하고 그 틀 안에서 관계를 맺는 것이 현명합니다. 누군가의 단점 때문에 괴롭다면 그 단점을 바꾸려 애쓰기보다는 그 사람의 장점에 집중하거나 적당한 거리를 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통찰은 우리는 스스로의 불행 때문에 타인의 행복을 시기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행복을 추구하고 타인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다면 좋겠지만 쇼펜하우어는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타인의 고통을 자기 위안으로 삼고 타인의 행복을 질투한다.
우리는 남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며 진심으로 기뻐하기보다 알 수 없는 불편함이나 시기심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쇼펜하우어는 이것이 인간 내면에 깊이 자리한 고통과 불만족 때문이라고 보았습니다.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불행하다고 느낄수록 타인의 작은 행복조차 크게 느껴지고 그것이 질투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친구가 좋은 직장에 합격했거나 오랫동안 바라던 것을 얻었을 때 겉으로는 축하하면서도 속으로는 왠지 모를 박탈감에 사로잡히는 경험이 있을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열등하거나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인간 본성에 내재된 자연스러운 감정의 한 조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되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타인의 행복을 시기하는 대신 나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방법을 찾는 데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남과 비교하는 습관에서 벗어나 나 자신의 가치와 행복을 스스로 정의하고 그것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기심은 나를 좀먹는 독과 같습니다. 그 독을 해독하는 방법은 오직 나 자신의 행복에 집중하는 것뿐입니다. 세 번째 통찰은 고독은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니라 성숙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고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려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군중 속의 외로움을 경계했습니다. 사람이 홀로 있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과 진정으로 만날 수 있다. 세상은 우리에게 늘 함께하라고 어울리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자신을 잃어가면서까지 이어가는 관계는 결국 마음을 더 지치게 만들 뿐입니다. 때로는 관계보다 고요한 거리가 마음을 지켜주는 일이 있습니다. 누구와도 말이 통하지 않을 때 억지로 웃으며 자리를 지키는 것보다 잠시 혼자 걷는 길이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고독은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 누구나 반드시 지나야 하는 시간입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시간 속에서 비로소 내 안의 생각과 감정을 더 깊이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람 사이에서 지친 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어떤 조언보다 조용한 고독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아는 군중 속에서 사라지고 고독 속에서 비로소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홀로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더 단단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고독은 성숙으로 가는 길목에서 만나는 소중한 동반자입니다. 네 번째 통찰은 타인에게 인정받으려는 욕망이 스스로를 잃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욕망이 지나치면 자신의 기준이 흐려지고 삶의 중심이 타인의 손에 맡겨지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태도를 경계했습니다. 타인의 시선에 지나치게 기대는 삶은 결국 자신을 잃는 길이다. 사람들의 칭찬에 들뜨고 비난에 흔들리고 또다시 그 평가를 의식하며 몸을 낮추거나 억지로 웃게 되는 순간 그 사람은 이미 자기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잘하고 있다는 말은 큰 위로가 되죠. 하지만 그 말에 지나치게 목말라 있으면 스스로를 채울 수 있는 길은 점점 멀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모임에서 조용히 빠져나오며 말했습니다. 내가 저 자리에서 인정받기 위해 무리한 말을 하고 있었더군요. 그는 그제야 깨달은 것입니다. 존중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쌓아가는 것이라는 걸. 인정은 누군가로부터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에 떳떳할 때 조용히 따라오는 결과입니다. 타인의 박수는 잠시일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을 향한 존중은 평생을 함께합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외부의 평가에 맡기지 마세요. 자신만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고 스스로에게 만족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길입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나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고 세상에 드러낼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통찰은 모든 관계는 거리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사람 사이의 문제는 가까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가깝게 다가서면 서로의 단점이 먼저 보이고 반대로 너무 멀면 마음이 닿지 않죠. 쇼펜하우어는 거리가 없으면 충돌이 일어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이를 고슴도치의 비유로 설명했습니다. 고슴도치 두 마리가 추운 겨울 서로의 체온을 나누기 위해 다가서지만 너무 가까이 가면 서로를 찌르게 되고 너무 멀어지면 춥고 외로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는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인간관계를 간결하게 말해줍니다. 좋은 관계는 좋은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상하게 하지 않을 만큼 적당한 거리를 지키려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말을 아낀다고 냉정한 것이 아니며 거리를 둔다고 무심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조심스러움 안에 상대에 대한 배려가 숨어 있습니다. 삶이 길어질수록 사람은 관계를 맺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감정이 아니라 거리에 대한 철학입니다. 지나친 간섭도 지나친 기대도 모두 관계를 무겁게 합니다. 상대의 마음에 숨 쉴 틈을 주고 내 마음에도 여백을 남겨둘 수 있어야 그 관계는 오래갑니다. 적절한 거리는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단점까지도 너그럽게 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건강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여섯 번째 통찰은 사람을 너무 믿지도 너무 의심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관계 안에서 상처받기도 하고 또 회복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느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람을 믿는 것도 사람을 의심하는 것도 모두 지나치면 결국 나 자신을 해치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에 대한 기대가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가까웠던 사람이 등을 돌리기도 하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에게 위로를 받기도 하죠. 이 모든 경험을 지나며 사람을 너무 쉽게 믿는 이도, 사람을 끝까지 경계하는 이도 마음에 병을 남기게 됩니다. 지혜로운 이는 사람에게 전부를 걸지 않되 기회는 건넬 줄 압니다. 경계를 갖되 불신으로 마음을 닫지 않습니다. 사람에 대한 균형 있는 시선은 삶을 지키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모든 이에게 기대지 않으면서도 누군가와는 따뜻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 그것이 성숙한 사람의 관계 방식입니다. 사람은 믿되 그 믿음이 나를 해치지 않도록 한 걸음 거리를 두고 지켜보는 마음, 그것이 상처받지 않고 오래 이어지는 관계의 시작입니다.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흑백 논리에 갇히지 마세요. 회색 지대를 인정하고 각 사람과의 관계에서 적절한 신뢰와 경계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통찰은 험담은 말하는 사람의 품격을 낮춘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군가를 비난하면서 일시적인 위안을 얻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위안은 결국 자신을 깎아내리는 칼이 되어 돌아옵니다. 쇼펜하우어는 남의 허물을 말하는 이는 그 말로 스스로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줄 모른다고 경계했습니다. 험담은 처음에는 가볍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자신의 불만과 열등감을 밖으로 발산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험담하는 말에는 듣는 이의 마음을 조심히 다루려는 태도가 없습니다.
그저 자기 마음을 잠시 후련하게 하고자 상대를 깎아내리는 것이죠. 그러나 듣는 이도 압니다. 그 사람이 지금 저 말을 하고 있다면 언젠가는 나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을. 어떤 이는 늘 다른 사람의 단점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솔직한 성격이라고 여겼죠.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의 말보다 그가 불러오는 분위기에 먼저 피로를 느꼈습니다. 사람은 타인을 어떻게 말하는지로 자신을 설명하게 됩니다. 입 밖으로 나온 말은 대상이 아니라 말한 사람의 얼굴을 남깁니다. 험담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는 부메랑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순간 스스로의 품격도 함께 떨어집니다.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대화만이 진정한 관계를 만들고 스스로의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통찰은 진짜 강한 사람은 감정을 흩뿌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감정을 어디서든 드러내는 사람이 진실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이가 삶을 단단하게 지켜냅니다. 쇼펜하우어는 감정을 무분별하게 드러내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는 이라 보았습니다. 화를 참지 못해 큰 소리를 치고 나서 뒤늦게 후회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가요? 서운하다는 말을 상대에게 감정적으로 쏟아낸 뒤 돌이킬 수 없는 벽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화를 참는 사람이 아니라 화를 흩지 않고 마음속에서 천천히 가라앉힐 줄 아는 사람입니다. 감정은 순간의 폭발보다 그 폭발을 다스린 시간 속에서 사람의 품격을 드러냅니다. 참는다고 해서 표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그 표현이 상대를 상하게 하지 않고 나 또한 후회하지 않게 하려면 감정은 언제나 한 번 더 다듬어져야 합니다. 감정이 격할수록 말은 낮아야 합니다. 그 절제가 쌓이면 사람은 믿음의 무게를 얻습니다. 감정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동시에 파괴적인 힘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감정의 주인이 되어 현명하게 다스릴 때 우리는 비로소 내면의 평화를 찾고 진정한 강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통찰은 자주 상처받는 사람은 마음의 경계가 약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말이 많고 사람은 그 말에 쉽게 흔들립니다.
그러나 모든 말에 상처받는다면 그것은 세상이 잔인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의 경계가 너무 얇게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외부의 자극에 과도하게 반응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내면의 중심이 약하다고 보았습니다. 누군가의 무심한 말 한마디, 잠깐의 시선, 의도치 않은 표현 하나에 매번 마음이 휘청인다면 그 삶은 타인의 말에 휘둘리는 삶입니다. 감정은 지켜야 할 것이지 모든 이에게 보여줄 필요는 없습니다. 세상에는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없는 사람들이 많고 그들 모두에게 상처받지 않으려 애쓰는 건 결국 나를 더 지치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은 늘 그 말이 상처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그가 상처받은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상처받기로 선택했다는 것을 주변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강한 사람은 무감각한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불필요한 자극에 자신을 쉽게 내어주지 않을 뿐입니다. 말에 흔들리지 않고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지켜야 할 감정을 스스로 정제할 줄 아는 것, 그것이 진짜 단단함입니다. 자신의 감정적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고 외부의 부정적인 자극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내면을 지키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의 책임입니다. 10번째 통찰은 무관심은 가장 조용한 공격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말로 상처받기보다 무관심으로 인해 더 깊은 상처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은 사라지지만 무시당한 기억은 오래도록 마음속에 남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무관심을 적에 없는 공격이라 여겼습니다. 직접적인 비난보다 더 냉정하고 더 멀리까지 흔들리는 방식입니다. 누군가 나를 향해 아무런 감정도 보이지 않고 존재 자체를 외면할 때 사람은 스스로를 무가치하게 느끼게 됩니다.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차라리 화를 내줬으면 좋았을걸. 그 사람은 나를 그냥 지나쳤어요. 그 무심한 순간이 오랜 인연보다 더 뚜렷하게 기억에 남았다고 합니다. 관계에서 가장 무서운 건 싸움이 아니라 외면입니다. 말로라도 풀어야 할 실마리가 있지만 무관심은 아예 그 실마리를 자르려는 행위와 같습니다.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건 소란스러운 말이 아니라 아무 말도 없이 건너뛰는 그 마음입니다. 진심은 표현되어야 합니다. 작은 관심 하나, 눈빛 하나에도 사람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누군가를 지우려 하지 말고 필요 없다고 여겨 방치하지 마세요. 그 무관심이 결국 나 자신을 외롭게 만드는 법입니다. 소통과 관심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비록 표현 방식이 서툴지라도 진심이 담긴 관심은 상대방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쇼펜하우어는 인간 본성에 대한 냉철하고 때로는 비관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바탕에는 우리 인간이 고통스러운 삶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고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통찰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복잡한 감정들을 이해하고 스스로를 지키며 더 단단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사람은 결국 자신만의 고독과 마주해야 하며 외부의 평가나 기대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길러야 한다는 것이죠. 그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타인의 본성을 이해하고 자신만의 삶의 방식을 찾아가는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쇼펜하우어의 통찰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나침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성공 철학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